여러분, 헬로선! 오늘 할 게임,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우후! 이번 컨텐츠는 로블록스, 바로, 이거 말고, 바로, murder를 할 건데, 제가 알던 murder가 없어요. 제 영상을 예전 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 첫 컨텐츠가 뭔지 아시나요? 제 첫 컨텐츠가 바로 로블록스 murder였습니다. 와, 진짜 그때 지금에서야 100회가 넘었는데 153회인가? 넘었는데 진짜 로블록스 오랜만에 해봅니다. 진짜 지난번부터 요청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안 했어요. 재미없어서. 근데 또 그 다른 콘텐츠로 돌아온다는 그 영상을 만들고 나서 다른 분이 다음은 마크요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떡하지 해서 그분께는 마크는 다다음 콘텐츠로 하기로 했습니다. 한국분이 계시네. 일단은 murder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데 렉이 걸리네요. 자, 여러분, 브리니님 아시나요? 브리니님 유튜버 아시나요? 와, 편집도 잘하시고 에임도 깔끔하시고 엄청 잘하시는데, 와, 진짜 그분이 제 영상을 잘 보고 계시다고 하셔서, 와, 드디어 다른 유튜버와 함께 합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언제 시작하지? 합방하기로 했는데 언제 시작하지? 언제 시작해요? 언제 시작해요? 아니, 경기하고 있는 건가? 아닌데? 뭐지? 야, 이거 왜 안 돼요? 한국 사람이구만. 뭔 베트남. 한다, 한다, 한다. 오케이. 아, 여기서 murder하면은 좀 잘 걸릴 것 같네. 역시 처음은 시민. 이것 봐, 내가 너무 착하게 살았. 죄송합니다. 오, 11명? 뭐야? 뭐지? 응?
이거 뭐지? 잠시만, 잠시만. 여기 숨어 있을게요, 저는. 여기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인칭으로 이렇게 슬며시 보고. 응. 쏜다, 쏜다. 근데 이건 뭐죠? 아, 이렇게 다치는 거구나. 제발. 오지 마라, 자식. 뭐야, 다시 열려서. 다시 잠궈, 잠궈. 뭐야, 못 잠궈. 아, 한 번 할 수 있는 거구나. 아니네. 계속 할 수 있네. 다시 잠궈. 치아 들어갈 거야. 좋아. 이렇게 상황 살펴주면서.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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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이 우다닥 죽었거든요? 도망갈래. 살려줘. 살려줘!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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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혹시 모르니까 이거 잠가 놓을게요. 오! 와, 모두 엄청 잘하셔. 야, 학살 수준이야? 응! 10개 이상 먹을 수 있네, 이제. 와, 엄청 많어. 오! 뭐야, 이거? 아, 여기서 3명이 죽은 거구나? 검은색이네, 시체가? 그러면 검은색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이란 뜻이야. 남은 시간은 어떻게 보죠, 여러분? 그나저나? 언제까지 뱉어야 됨? 이제 무서워! 오씨, 미친. 난 삶을 포기하겠다. 여기 숨어 있어서 삶을 포기할 거야. 와, 이겼다! 나이스! 동전도 37개나 모으고 첫판 깔끔하게 승리. 내가 잘 숨어있던 건가? 웨이브. 아, 누가 밀어서 안 됐어. 안녕. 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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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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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아니, 영상 이미 시청하고 계시지? 죄송합니다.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제발. 아, 지금 차라리 빨리 죽어서 머더가 다음 판에 되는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퍼블이면은. 안녕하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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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무서워라. 오, 오, 이거 뭐야? 나 여기서 춤이나 추고 있어야지. 때. 빰, 빰, 빠람, 빠람, 빰, 빰. 빰, 빰, 빠람, 빠람, 빰, 빰, 빰. 코인으로 무슨 상자 열까요? 님 마음대로 하세요. 삐. 안녕하십니까. 저는 머더 초등학생의 11번 로선이라고 하는데요. 가주세요. 저 낯가림이 심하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안 까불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안 까불겠습니다. 동전이라도 먹고 죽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여기 숨어있어요. 어씨, 내 앞머리 꼬랑지 때문에 보일 것 같아. 가주십시오. 오! 어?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네. 여기 숨어 있겠음. 아. 누구입니까? 제가 한번 죽어 오에입니다. 머더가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아. 이상하다. 안녕하십시오. 다음. 아! 여러분, 다음 컨텐츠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음에는 브리니님과 함께 브롤스타즈를 해볼 예정입니다.
아마도요. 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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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뭔가 얘 같아. 우와, 여기서 죽었어. 도망가, 도망가. 우와! 누구십니까? 우씨. 이겼다! 야, 아우, 오, 예. 오, 오, 예. 이겼다. 오, 오, 예. 오, 오, 예. 오호, 상자 깔까? 상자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어? 상자 어떻게 까지? <laughs> 펫도 있네. 나 펫 없는데. 어떻게 뽑습니까? 어떻게 뽑지? 어디? 랜덤인가 이게? 어? 아, 또 innocent야? 아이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씨. 차라리 여러분 빨리 죽어서 murder가 되는 게 나을까요? murder님, 저를 죽여주십시오. Murder님. 오, 초반부터. 어디 계십니까, murder님? 뭐 하십니까? 나도 같이 들어. 아, 팔 꼈어. 오. 누구야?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가 누군데? 이쪽에서 죽인 거야. 간전하겠습니다. 저를 죽인 나쁜 놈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보안관! 잘한다, 보안관! 잘한다, 어디 있어? 빵야! 호! 아싸, 미야, 콜라, 무야, 야야야야야야야. 빨리 끝나서 다행이다.
와, 진짜 잘하신다. 아, 2렙이네? 쪼렙밖에 안 되네. 여러분들, 저한테 친추해 주실 분들은 ROSUN 0603을 입력해 주시고 저한테 친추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브롤스타즈 QR코드는 8YVCR 9JPU일 것입니다. 자세한 거는 브롤스타즈 콘텐츠 할 때 공개할 테니 거기로 친추 보내주십시오. 딴딴딴딴 여기 뭐다? 아! 아! 아, murder가 한 번도 안 되냐. 아니, 이거 방송 20분 할까? 여기 있으면 murder가 죽이러 올 것입니다. murder다! 죽여주십시오. 저 murder가 되고 싶음. 진짜 죽이시네요. 거참 너무 차가우시고요. murder가 너무 대놓고 칼을 들고 다닙니다. 장전 소리가 들립니다. 뭐지? 총잡이 어디지? 총잡이? 총잡이 어디 계세요? 와, 총잡이 어디 계시냐고요? 응? 3명, 1명, 4명, 5, 6, 7, 8? 어? 오케이. 2명 죽었으니까. 내가 이제 murder가 되겠지? 하하하. 안 돼요! 총잡이 아니고. 거기 없어요. 그 빨간색 방에 있습니다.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어? 뭐야? 여기 있었는데? 약간 여기. 어? 아까 있었지 않았나요? 그분 아니에요! 응? 아까 그분 어디 가셨죠? 죽으셨나? 일단은 총잡이를 관전해 보겠습니다. 그쪽으로 가주십시오. 안 돼요, 여러분. 죽으실 수도 있습니다.
총잡이가 지하실에 있으면 어떡합니까? 용감하게 사람들을 해치워 다녀야지. Murder를 왜 쏘십니까? 네? 언제 끝나? 와, 여기 모임! 여기 모임? 그쪽으로 가십시오. 그쪽으로 가십시오. 그쪽으로 가십시오. 그쪽에 있습니다. 그쪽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에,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거기 지켜봤자 뭐 하십니까? murder한테 들이대고 있어. 어? 끝났네? 와, 정말 시리프가 바보였습니다. 하하하하, 장난입니다. 죄송합니다. 고소장 나라는 건 아니겠지? 고소장 정도는 아니고. 오. 퍼블을 당했으니 murder가 한 판 되겠지요? 하하하하. 되겠지? <laughs> 여기서 안 되면 로블록스가 날 싫어하는 거고. 혹시 로선아? 오, 죄송합니다. 너 왜 피부색이 밑에는 왜 초록, 초록, 초록? 미안. 삐. 한다, 한다, 한다. 제발. 제발, 로선이, murder, 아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니 15분밖에 안 남았어. 여러분, 퍼블 당하면 원래 그거 아니었나요? 아, 진짜 노답이네. 정말 노답이요. 안녕하세요, 병아리님. 아! 오! 응? 총잡이다. 하하하하. 총잡이를 따라다니는 우리는 시민. 쓱싹 쓱싹 돼버리고 싶다. 못하면 좋겠다. 아싸. 수고해라 이 자식들아. <laughs> murder가 왜 활동을 안 하지? murder지? 비켜. murder지? 아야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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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rder 어딨어?
이걸 안 죽였다고? 와우. 와우. 목을 그냥 댕강 잘라버리시네. 자칼말, 고온말. 목을 그냥 아주 댕강 잘라. 비. 우와. 이번에는 그냥, 정수리에다가 칼을 꽂아버리셨어. <laughs> 안 돼요. 와, 지금 총소리로 찾고 계신 거임? 와우! 마지막 1대1! 영혼의 다이다이! 계단으로 오면은 쏘셔서 죽이면 되는데. 아니, 영혼의 다이다이 하셔야지요! 어디 계시지? 아, 지금 계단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시고 계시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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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서로 엇갈린 것 같은데? 와, 엇갈렸네. <laughs> 뭐야? 엘베가 여기 있으니까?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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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과연 따라란단단다라란. 응? 또 걸렸어? 또 걸렸어. 와. 와. 와, 진짜 뭐 잘하신다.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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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빰빰빰 빠밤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빅토리 아 빅토리 아 빅토리 아 빰빰빰 빠밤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밤 빰빰빰 빠밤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밤. 아, 그러네. 전전판에 그 머더님이, 아니, 전판에 머더님이 전전판에 저랑 같이 죽으셨잖아요. 아닌가요? 아닌가? 왜 안 돼? 왜 안 돼? 아, 지금 막판 뛰어야 되는데 왜 안 돼? 왜 안 돼? 어? 왜 안 되냐고? 어? 여긴 왜 막혔어? 어? 어? 아, 맞다. 여기 비밀 통로 있었는데. 아, 내 차림! 아!
아, 새치기 하네. 밀어줘, 밀어줘. 너넨 못 나온다. 너희 포위됐다, 이 자식들. <laughs> 아! 나도 못 나간다. 아! 어, 나 꼈어. 야, 잠깐만. 야, 나 꼈어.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우리 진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우리 진정을 하자. 얘들아. 아! 아! 응? 뭐더, 뭐더, 뭐더. 야, 이씨! 아니, 어떻게 지금 몇 판을 했는데 murder가 안 걸리냐? 어? 야, 이 나쁜 삐리리리. 아니, 야, 이 나쁜 이런 로블록스 삐삐삐삐삐. 아! 네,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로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은 필수! 그럼 여기까지 헬로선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아니, 어떻게 murder 한 번이 안 되냐.